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전현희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지금 담양군수 이재종 후보를 지원하기 위해서 어, 오늘 담양에 도착했습니다. 오기 전에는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어, 선거 유세를 다니다 보니까 우리 이재종 후보를 응원하고 또 지원해 주시는 담양 국민 여러분들이 정말 많으셔가지고 어, 굉장히 마음이 안심이 됐습니다. 이재종 후보는 이번에 담양 군수로 꼭 당선이 되어야 합니다. 이재종 후보를 위해서도 또 담양을 위해서도 그리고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이재종 후보의 이번에 담양의 당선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내란 세력이 지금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에 담양에서 유능하고 실력 있는 검증된 후보, 청와대에서도 중앙정치에서 큰 역할을 했던 담양에서 키운 담양의 후보 이재종이 이곳 담양 군수가 당선되는 것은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하는 내란 세력에게 경종을 울리는 것이고 앞으로 다가올 대선에서도 더불어민주당이 승리할 수 있는 큰 디딤돌을 놓는 매우 의미 있는 선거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현명하신 우리 담양 국민 여러분들께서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 이재종 후보에게 꼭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재종 후보와 함께하는 전현희 최고위원이었습니다. 이재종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어, 환경노동위원회에서 일하고 있는 박홍배 의원입니다. 어, 제가 지금 모습이 좀 이렇게 생겼는데요. 어, 윤석열 즉각 파면을 촉구하면서 보름 전에 에, 삭발 투쟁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제까지 헌법재판소 앞에서 계속해서 헌법재판관들의 즉각적인 파면 선고를 촉구하는 투쟁을 하다가 오늘은 이곳 담양에 내려왔습니다. 우리 담양 군수 이재종 후보님 응원하기 위해서 왔고요. 또 오늘 뵙지는 못했지만 우리 광양의 이동견 시의원 후보님, 그리고 고흥의 김동기 군의원 후보님 함께 응원합니다. 대한민국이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하루빨리 내란수괴 윤석열 파면하고 우리가 어, 조기 대선을 치러서 새로운 민주정부 구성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지자체에서의 역할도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군수, 군의원, 시의원들의 역할들이 매우 중요한데요. 우리 당의 자산 이재명 후보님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 만들어갈 훌륭한 후보님들 꼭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양은 이재종.
또 우리 광양의 이동견 후보, 고흥의 김동귀 후보 꼭 응원해 주십시오. 화이팅! 감사합니다.
사 점 이 재보궐선거 사전투표가 오늘 이십팔 일 오전 육 시 시작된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이재종 후보와 혁신당 정철원 후보가 맞대결을 펼친 담양군수 재선거 투표율이 이십일 점 삼오 퍼센트로 집계되었고 민주당 이동견, 진보당 임기주, 자유통일당 박종열 등 후보가 나선 광양시의원 재선거 투표율은 이 점 삼삼 퍼센트에 그쳤고 민주당 김동귀, 무소속 김재열 등 후보가 경쟁 중인 고흥군 의원 재선거 사전투표율은 첫날 이십오 점 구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통계 시스템에 따르면 이날 오후 육 시까지 담양선거구의 선거인 사만 삼백구십사 명 중 팔천육백이십육 명이 첫날 사전투표에 참여했습니다. 지난해 곡성군수 영광군수 재선거 첫날 사전투표율과 비교하면 곡성 이십사 점 영육 퍼센트 대비 이 점 칠일 퍼센트 피, 영광 이십사 점 육팔 퍼센트보다는 삼 점 삼삼 퍼센트 피 각각 낮게 나타났습니다. 사전투표 첫날 투표를 마친 더불어민주당 이재종 후보는 중앙당에서 지원 유세를 나온 박홍배, 전현희, 고민정 국회의원들과 담양군 전역을 돌며 유세를 펼쳤습니다.
일 분만 아니라 이 분 해도 말인가 도망도 가셔보네. 제발요, 그러지 마요. 자, 이제, 뭐, 동영상입니까? 예.
이 후보는 또 오후 삼 시 삼십 분경에는 담양군 관내로 구성된 노조대표단과 간담회를 가지기도 했습니다. 지역위원장인 이개호 국회의원은 담양에 상주하면서 담양군 지역 내 구석구석을 돌며 이재종 후보자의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개호 국회의원입니다. 제가 담양 국회의원으로서 담양 군수감 분명하게 이재종이 추천하겠습니다. 이재종이는 보시는 것처럼 젊고 정말 실력 있는 후보입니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청와대에서 행정관을 했다는데 일을 잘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만큼 믿어도 되는 사람, 젊은 일꾼, 또 인재, 지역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사람. 그래서 국회의원 이개호가 보증하겠습니다. 담양 군수는 이재종입니다. 화이팅!
이 의원의 지지에 화답하듯 이 후보는 투표해야 담양이 바꾸고 투표해야 대한민국을 바꿀 수 있다며 담양에서 최초로 치러지는 당대 당 선거인 만큼 영광곡성 재보궐선거와 같이 높은 투표율로 담양 군민들의 저력을 보여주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어, 환경노동위원회에서 일하고 있는 박홍배 의원입니다. 어, 제가
네, 우리 담양 국민 여러분들, 이개호입니다. 사실은 오늘 제가 이곳 담양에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고 헌법재판소 앞에서 또 광화문 광장에서 윤석열 파면을 시켜주시오라고 외치고 또 농성을 하고 떠들어야 되는 상황인데 제가 지금 담양에 와서 밤록이 잡혀 있습니다. 저만 온 게 아니고 오늘 사실은 우리 민주당의 전현희 국회의원님, 최고위원이시죠? 거기에 또 부승찬 의원님, 백승아 의원님, 뭐 여러 국회의원들이 지금 함께 담양에서 뛰고 있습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이번에 이 윤석열을 파면을 시키기 위해서는 민주당에 그리고 호남에 단합된 힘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담양군수 선거에서 뭐 그런 일은 없겠습니다만은 만에 하나라도 충분한 지지를 우리 민주당이, 민주당 후보가 받지 못하면 호남이 흔들리네, 민주당이 흔들리네, 이재명이 흔들리네, 이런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그 점 때문에 민주당을 지키고 호남을 지키고 이재명을 지키고 또 그렇게 해서 윤석열을 파면시켜서 다시 재구속을 하고 그래가지고 대한민국을 정상국가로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그 첫걸음이 바로 담양군수 선거가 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이렇게 많은 민주당의 국회의원들이 지금 헌법재판소와 광화문 광장으로 가지 못하고 바로 이곳 담양에 발목이 묶여 있는지 아마 충분히 이해를 하셨으리라고 믿습니다. 이재종에 대해서 압도적으로 지지해 주십시오. 우리 담양 국민들의 단합된 힘을 보여주시면 바로 그것이 윤석열을 파면시키는 힘이고 이, 이재명을 대통령을 만드는 힘이고 민주당 정권을 만드는 힘이고 대한민국을 정상국가로 바꿔나가는 힘입니다. 꼭 그렇게 압도적인 지지, 이재종에 대한 압승을 간곡히 호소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위원님, 그 방금 드리셨던 말씀이 그 지지에 힘입어서 열심히 하겠다.
예.
음, 나는
네. 아니, 같이, 같이 앉아서 이제 토론 좀 해요.
우리 담양이 이계호 의원님이 계셔서 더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담양에 너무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서 담양을, 담양의 미래가 더욱 풍요로워질 것 같습니다. 이번 담양군수 재선거는 우리 이개호 위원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단순한 군수를 뽑는 선거가 아닙니다. 우리 중차대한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수권정당으로 다시 나서서 국민을 더 행복하게 만들고 나라의 경제를 살려내고 정치를 올바르게 하고 국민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초가 되고 초석이 되는 선거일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담양을 많이 도와주시고 더불어민주당을 많이 도와주시고 이재명, 이재종, 이개호와 함께 찬란한 담양의 시대를 또 새로운 청년 시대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재종 화이팅!
화이팅!
구호 세 번, 이제 쓰리잖아요. 이재명이, 이개호, 이재, 쓰리.
예, 예.
해가 세 번 해가지고.
다 함께.
이재종이?
예. 이재명, 이개호, 이재종.
이재종, 이재명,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세 번.
이렇게 해요.
네.
시작. 이재명, 이개호, 이재종.
이재명, 이개호, 이재종!
이번 재보궐선거에서 민주당 김동귀, 무소속 김재열 등 후보가 경쟁 중인 고흥군 의원 재선거에서도 지역위원장인 문금주 국회의원은 민주당 후보가 당선돼야 고흥 발전을 이룩할 수 있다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내란 주동 세력들이 똘똘 뭉쳐가는 엄혹한 시기에 있습니다. 아, 이재명 대표님도 어제 엊그제 무죄 선고를 받았고 이제 앞만 보고 가면 되는 형국인데 우리 민주당도 이재명 대표, 대표를 중심으로 똘똘 뭉쳤으면 좋겠고 어, 민주당에 힘을 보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민주당을 사랑하는 지역 유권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민주당 이돈견, 진보당 임기주, 자유통일당 박종열 등 후보가 나선 광양시의원 재선거에서도 지역위원장인 권향엽 의원을 물론 도당위원장인 주철현 국회의원까지 현장을 누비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광양시 다선거구의 보궐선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이돈견 후보, 똑소리나게 일 잘하는 후보입니다. 이번 사월 이일 보궐선거는 단순한 광양시의원 한 사람을 뽑는 선거가 아니라 새로운 대한민국을 열어가게 될 마중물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꼭 투표해 주시고 기호 일 번 이돈견 후보에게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월 이십팔일, 이십구일은 사전투표일이고 사, 어, 광양시청에 가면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 기호 일 번 이돈견 화이팅입니다.
남도당 위원장 주철현 의원입니다. 어, 어제 그제 와서 상가를 쭉 돌았는데 오늘은 또 우리 여수시의 도의원들, 시의원들 모시고 함께 왔습니다. 김태균 도의회 의장과 함께 상가를 돌고 있습니다. 엄혹한 시기입니다. 오늘 헌재에서 한덕수 총리를 되살렸습니다. 명백한 헌법 위반 법률 위반임에도 불구하고 이상한 논리를 내서 되살렸습니다. 우리 윤석열 반드시 파면시키고 이재명을 중심으로 호남민주정권 창출하려면 이번 선거에서 반드시 이동견 후보 승리해야 됩니다. 압승해야 됩니다. 광양시민 여러분들의 압도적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이동견 화이팅!
하지만 첫날 투표율이 이 점 삼삼 퍼센트에 그쳐 이러다가 가족과 친지 지인들만 투표에 지연 학연 가족투표로 당선자가 나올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담양군의원 보궐선거에서는 민주당 노대현 후보가 단독 입후보해 무투표 당선됐습니다. 사십이 재보선 사전투표는 오는 이십구일까지 이틀간 진행되며 본선거는 내달 이일 오전 육 시부터 오후 팔 시까지 치러진다. 시사초점 TV 김근철입니다.